안녕하십니까, 똥손금손입니다. 지난번에 올렸던 그 선풍기 회전 불량을 수리하는 영상이 조회수가 팔십만이 넘어가지고, 어, 근데 그 영상에는 그 너무 다양한 고장 원인들을 가지고 다뤘기 때문에 영상이 긴데, 지금은 회전 불량만 가지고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우리 집에 있는 오래된 대우 <laughs> 선풍기가 회전 불량이 나요. 봐보세요. 자세히 돌죠. 자세히 돕니다. 자, 삼, 강풍, 약풍, 미풍을 해도 선풍기 날개가 돌지 않습니다. 이걸 한번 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원 코드를 뽑습니다. 전원 코드를 안 뽑으면 위험하겠죠. 그래서 먼저 이렇게 뒤에, 뒤에를 봅니다. 보통 사람들이 뒤에 뭐 볼트 구멍이 없다 그러는데, 보통 이 보면은 고무마개로 이렇게 막혀 있어요. 이것을 송곳으로 이렇게 빼면은 빠집니다. 자, 여기를 고무를 이렇게 송곳으로 하면은 볼트가 보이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누르는 게 있는데 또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빼줍니다. 옆에 있는 게 일 점 오라 써 있는 게 그 컨덴서입니다. 이제 집에 있는 게 원래는 일 점 오가 붙어 있으면 일 점 오를 하는 게 맞습니다. 먼저 이 콘덴서가 불량인지 아니면 이 모터에 구리스가 굳어서 회전이 불량이 되는지 그거부터 확인해야겠습니다. 이 선풍기가 오래되니까 플라스틱이 잘 부서집니다. 조심히, 오래된 선풍기는 조심히 분해를 해야겠습니다. 아, 부서졌어. 아, 참, 이게 오래되면은 플라스틱들이 망가져요. 케이블 타이로 묶어도 되니까 뻑뻑하죠. 뻑뻑합니다. 뻑뻑합니다. 엄청 안 돌아갑니다. 이것은 컨덴서가 불량이 아니고, 이 컨덴서가 불량이 아니고 이 안에 모터 구리스가 들러붙어서 발생된 겁니다. 이 앞을 분해를 해서 이 안에 굳어있는 구리스를 한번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뜨면 안 들어, 잘 안 들어가면은 이 모터에 구리스가 굳은 거예요. 손으로 돌렸을 때 잘 들어가면은 이 컨덴서를 교체하면 됩니다. 하고 분해를 하고, 이 안에가 굳으면은 컨덴서가 더 간단한데, 이것은 구리스가 굳은 것은 조금 복잡합니다. 그래도 뭐 그대로 따라하면은 뭐 어려울 거 없습니다. 이거 이제 굳었어요. 아우, 옛날에 굳었는데. 자, 이걸 분해를 하겠습니다. 여기를 앞뒤로 분해를 해줍니다. 그래야지 이게 이렇게 빠지니까요.
보니까 이 콘덴서를 지난번에 교체했던 거네요. 어쩐지 선풍기가 빨리 돌더라. 그런데 이 구리스가 선풍기 구조는 조금씩 다른데 뭐 크게 대동소이 하니까 이렇게 네 군데 볼트를 풀어줍니다. 그리고 선도 분해를 해서 조심스럽게 이렇게 분해를 해줍니다. 오, 단단히 굳었는데? 이번에는 조금 복잡할 것 같아요. 뒤에까지 다 풀겠습니다. 하, 대우 선풍기. 플라스틱이 오래돼서 삭았네, 삭았어. 회전, 회전시키는 기어, 기어도 이렇게 뺐습니다. 수술이 필요해. 이건 좀 복잡해서 다 분해를 하겠습니다. 어차피 뭐 못 고치면 버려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완전 분해를 했습니다. 이야, 이게 이렇게 굳어가지고, 아, 완전 안에가 구리스가 굳어가지고 완전 구리스인지 뭔지 다 깨끗이 청소를 하겠습니다. 청소를 했습니다. 보통은 이런 데나 이 안쪽, 이, 그리고 이런 데가 굳어서 그러는데 이것은 하도 오래되다 보니까 이 안쪽 이 부분에가 아주 굳어가지고 회전이 안 됐던 걸로 보입니다. 자, 여기를 구리스로 발라서 부드럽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구리스인데 저는 집에 구리스가 있어요. 근데 구리스가 없는 사람은 다이소 가면은 다목적 구리스가 있으니까 구리스를 사서 발라주면 되겠습니다. 나무젓가락이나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발라주면 됩니다. 그래서 회전부, 회전부 구리스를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이렇게 쓰면은 플라스틱이 망가져서 오래돼가지고 부서져서 못 쓰지, 콘덴서나 모터가 고장나서 아, 못 쓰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자, 구리스를 발랐습니다. 역순으로 조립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조립을 하면 끝. 내가 똥손이다 그러신 분들은 어차피 버릴 거 장난감 하나 분해해서 조립한다 생각하고 고장나면 버리지 뭐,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해도 되겠습니다.
이 단계에서 시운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뭐 프로펠러가 없으니까 처음에 뻑뻑했는데 이게 좀 뻑뻑한 게 풀리니까 잘 돕니다. 잘 도는 걸 확인했으니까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는 콘덴서 불량이었지만 이번에는 이 회전 불량이어서 회전 불량을 해결하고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조립은 분해 역순. 자, 여기가 망가졌는데 여기는 고정은 그 케이블 타이로 고정을 했습니다. 케이블 타이 같은 경우는 뭐 다이소에 가면 이, 삼천 원이면은 뭐 이삼십 개씩 사죠. 고무막에도 막아주고. 아, 문제는 이거 회전 꼬다리가 부러졌어요. 오래되다 보니까 이게 플라스틱이 망가져가지고, 아, 이거를 어떻게 하냐. 그러면 순간접착제를 이용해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똥손금손 채널을 보면은 순간접착제 그 강력하게 붙이는 방법이 있죠. 그걸 이용해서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순간접착제를 조금씩 바릅니다. 일단은 이게 가조립을 합니다. 가조립을 해서 붙였죠. 여기다가 전체적으로 순간접착제를 바릅니다. 그 다음에 이 알코올솜, 알코올솜을 이렇게 감싸줍니다. 필요 없는 부분은 이거를 또 더 위에 순간접착제를 더 발라줍니다. 꼭 그 비닐 장갑을 껴야 순간접착제가 손에 묻지를 않습니다. 잘 안 붙어요, 비닐 장갑은. 꼭지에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고정을 합니다. 빙고! 금방 되죠. 이 알코올솜은 순간접착제하고 화학 반응을 해서 빨리 굳는, 어, 역할도 합니다. 금방, 어, 굳어서 이렇게 잘 작동을 합니다. 이것도 다이소 가면 있죠. 아우, 대부가 삐뚤어졌네. 마지막으로 최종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 단, 삼 단, 오우, 추, 오우, 추, 오우, 추, 오우, 씨, 날라갈 것 같아. 오우. 자, 이번에는 선풍기 회전 불량을 안에 구리스가 굳어있는 것을 새로운 구리스를 발라서 윤활성을 높게 해서 회전을 잘 되게 하는 선풍기 수리 영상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시원해. 어우, 씨. 앞으로 한 십 년은 더 쓰겠는데? 어우. 감사합니다.